자, 구속 체크 챌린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멋있죠 이거. 구속 체크, 구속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송호석 82.
진짜?
응.
100 넘겠는데.
오, 85.
85.
어.
여기 더 빠른 거 아이가?
79.
자, 하기. 와, 씨.
84. <laughs> 끝. 이종민. 우투수. 106. 오, 대충 던지는데 106.
제거 안 되는 걸로.
108. 와, 세다. 111. 오.
111.
어깨가 장난이 아닌데.
115, 100 넘어간 거
폭투지만 113. 라스트. 아, 106, 106. 113 최고. <laughs> 다음.
김병우.
김병우. 98. 오, 108. 야, 역시 최대 다르다. 109. 야, 역시 최대 틀리다. 113. 113. 자, 마지막. 오.
와, 좋다.
오, 113. 제구되는 113. 다음.
박태일이요.
박태일. 자, 갑니다. 오, 100. 여기 다 100 넘어. 초구부터 100. 아, 이거는 적게 나왔다. 92. 자, 3개. 95. 오, 스트라이크 95. 98. 자, 다음. 아까 피처입니다. 오, 100. 많이 던져가지고. 아까는 108 나왔는데. 오, 101. 우리 동아대 이름이 최웅열.
최웅열.
최웅열. 자투입니다. 아까 자투. 오케이. 103. 야, 역시 최대들은 틀리다. 그냥 다 100을 넘네. 오, 105. 가볍게 던지는 것 같은데. 105. 라스트? 두 개 더, 두 개 더. 오, 106. 템포 천천히. 자, 마지막. 제구가 안 좋았지만 108. 87. 이름을 얘기해 주시고 <laughs> 하이바까지 쓰시고.
김대훈이요. 아, 하이바구나 이거.
김대훈.
몰랐어요.
<laughs> 87.
죄송합니다.
90. 점점 올라가고 있어. 90. 90. <laughs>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네 이것도. <laughs> 유튜버들이 왜 구속 체크하는지 알겠네.